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9월 15일 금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 9절, 12절입니다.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다가왔을 때 <clears throat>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주님께서 나와 당신에 대하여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날 네가 주 나의 하나님께 충성하였으므로 너의 발로 밟는 땅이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유산이 될 것이다 하고 맹세하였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그날 약속하신 이 산간지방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때 당신이 들은 대로 과연 거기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비뽑기를 통해서 정복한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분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가지고 싶은 땅, 내가 바라던 땅이 우리 지파의 땅으로 뽑혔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저기서 유다 지파 사람들이 여호수아가 있는 쪽으로 몰려오더니 그 유다 지파 앞에 갈렙이란 인물이 서 있는 겁니다. 갈렙이 누굽니까? 45년 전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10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보고 와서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라고 보고했을 때 여호수아와 함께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라고 믿음의 보고를 했던 사람이 바로 이 갈렙이었습니다. 그 갈렙이 오늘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말하는 겁니다. 45년 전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헤브론 땅을 나에게 주옵소서. 그러면 이 헤브론 땅이 어딥니까? 이 당시에는 기럇 아르바라고 불렀던 땅으로 거인족인 아낙 자손들이 살았던 땅인데 그들이 어찌나 강력했는지 아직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하지 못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갈렙은 누구나가 기대하고 바랬던 좋은 땅을 나에게 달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누구도 가지고 싶지 않았던 어렵고 힘든 땅을 자진해서 요청했다는 겁니다. 헤브론 땅이 어렵고 힘든 땅이라는 걸 갈렙이 몰랐던 게 아닙니다. 12절 말씀 보면 갈렙도 말합니다. 거기에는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 여호수아 13장을 보면 여호수아는 늙고 나이가 많아 이제 뭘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갈렙도 여호수아와 비슷한 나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가 전쟁터에 나간다고 한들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갈렙은 무엇을 믿고 모두가 피하고 싶었던 헤브론을 달라고 했을까? 갈렙에게는 한 가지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너의 발로 밟는 땅은 너와 네 자손의 땅이 될 것이다. 이처럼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해석했다는 겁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헤브론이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땅도 아니고 가치가 있는 땅도 아니고 전쟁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힘든 땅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땅이기에 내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헤브론을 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오늘 나는 무엇으로 내 삶을 바라보고 해석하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바라보시고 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게 유익이 되든지 유익이 되지 않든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살아갑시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바라보고 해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갈렙이 자원해서 자진해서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의 자리, 희생의 자리를 주저없이 갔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나에게도 믿음을 주셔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살아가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눈으로 바라보면 할 수 없고 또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바라보고 해석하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달라지고 또 하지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갈렙에게 주셨던 이 믿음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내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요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